숲에서의 일 년. 월든. 헨리 데이비드 소로 글. 나는 월든 호숫가의 숲에 집을 짓고 혼자 살았다. 그 집은 가장 가까운 이웃과도 일 점 육 킬로미터쯤 떨어져 있었다. 사람이 집을 지을 때에는 새가 둥지를 틀 때와 마찬가지로 어떤 목적이 있어야 한다. 나는 널빤지를 촘촘히 대고 석회를 바른 집을 한 채 갖게 되었다. 집은 길이 사 점 육 미터, 너비 삼 미터, 기둥 높이 이 점 사 미터였다. 집에는 다락방과 벽장이 있었다. 한쪽 끝에는 출입문이 있었고 그 맞은편에는 벽돌로 만든 벽난로가 있었다. 집에는 의자가 세 개 있었다. 하나는 고독을 위한 것이고 또 하나는 우정을 위한 것이며 나머지 하나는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한 것이었다. 나의 가장 좋은 방, 언제든지 손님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 응접실은 바로 집 뒤에 있는 소나무 숲이다. 그곳에서는 햇빛도 거의 닿지 않아 아주 보드라운 이끼 카펫이 깔려 있었다. 나는 언제부턴가 내가 새들과 이웃이 된 것을 알았다. 이는 내가 새들을 잡아 가두어서가 아니라 새들, 가, 새들 가까이에 집을 짓고 그 안에 나를 가두었기 때문이다. 나는 정원이나 과수원을 자주 드나드는 새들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노래를 들려주는 일이 거의 없는 새들과도 가까운 이웃이 되었다. 숲에서 맞이한 첫 번째 여름, 나는 책을 읽지 못했다. 콩밭을 일궈야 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종종 그보다 더 나은 일을 할 때도 있었다. 날마다 맞이하는 아침은 내게 자연처럼 소박하고 순수한 삶을 꾸려나가라고 권했다. 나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호수에서 목욕을 했다. 이는 하나의 종교적인 의식으로 내가 한 일 가운데 가장 잘한 일이었다.
호수에서 큰 소리로 웃어대는 물새나 월드 호숫가, 호수 자체가 외롭지 않듯이 나도 외롭지 않다. 초원에 홀로 피어 있는 노란 현삼이나 민들레, 콩잎, 괭이밥, 말피리, 호박벌이 외롭지 않듯이 나도 외롭지 않다. 월드 호수는 숲을 비추는 완벽한 거울이다. 그 거울을 둘러싼 돌들이, 돌들이 내 눈에는 보석처럼 값지고 소중해 보인다. 지구상에서 호수처럼 아름답고 순수하며 동시에 거대한 것은 또 없으리라. 하늘을 담은 물, 여기에는 울타리도 필요 없다.
나는 몇 차례 눈보라를 즐겁게 겪었다. 밖에서는 해가 지면 어김없이 울던 올빼미마저 조용한 가운데 눈발이 이리저리 사납게 휘날렸지만 나는 난롯가에서 꽤 유쾌한 겨울밤을 보냈다.
나는 마을길에서 멀리 떨어진 썰매의 방울소리도 어쩌다 한 번밖에 들리지 않는 호수 위에서 미끄럼을 타거나 스케이트를 탔다. 눈의 무게에 짓눌러 휘날리, 휘어지고 고드름을 주렁주렁 딴 떡갈나무와 소나기가 가지를 드리운 곳에 그곳에 있으면 마치 사슴들이 잘 다져놓은 드넓은 사슴마당에 와 있는 것 같았다.
봄을 알리듯 첫 참새가 날아왔다. 그 어느 때보다 젊은 희망과 함께 새해가 시작되었다. 멀리서 파랑새와 메종다리와 개똥지빠귀가 랄랑하게 지저귀는 소리가 눈, 눈이 녹아 군데군데 헐벗고 촉촉한 들판을 가로질러 희미하게 들려왔다. 마치 겨울의 마지막 눈조각들이 떨어지면서 딸랑딸랑 은방울 소리를 내는 것 같았다. 비록 돈은 없, 없었지만 햇빛 찬란하게 빛나는 시간과 여름날을 마음껏 누렸다는 점에서 나는 부자였다.